너무 꽉 차게 포장을 해서 조심스럽소.
그럼 좀 큰 건가 보지? 뭔가 보이는데. 뭐 이불인가?
슬슬 나오고 있어.
모시 이불 같은 게 보이네?
개봉이요.
도대체 뭘까?
뭘까?
<laughs> 전혀, 전혀 감이 안 잡히네. 이렇게. 도대체 뭐지?
이불인가?
커튼인가? 이렇게 감이 안 오는 건 또 처음이네?
<laughs>
주...
아, 이거 너무,
나는 못인 줄 알았더니 이게 두꺼운 옷이었네.
어, 너무 큰 옷인데? <laughs> 상상외로.
어머, 아니 이게 뭐야? 시원한 천을 가진 겨울옷이야? <laughs> 이거를 왜 산 거죠?
너무 특이한 재질 아니요?
아니 여름 재질을 가진 겨울옷인데 왜 산 거죠?
여름 재질은 아니고 만져보시오.
만져봤어.
약간 거칠거칠하지?
응.
모시는 아니고. <laughs> 음, 여기 거무 띠띠한 게 염, 염소털이요.
못이 아니야? 아픈데? 털이야?
여름에 진정한 멋쟁이들은 이런 걸 사오.
병, 병원에서 발견돼.
지퍼가 있는데 흰색으로 통일을 해줬어.
음,
히든으로 돼 있어서 <laughs> 뭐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겠는데 다행히 열면 있네.
음, 음, 있었네.
음, 떨어지면 잘 붙이라고 리벳을 줬는데 음, 보통 집에서는 못 붙이고.
음,
여기도 있네.
음.
특이한 건 여기도 있어.
다양하네. 있는지 모르겠네. 근데 이게 약간 보호색처럼 돼 있네.
음, 주머니가 막 이렇게 쏙쏙쏙쏙 돼 있네.
어, 거기도 있네.
음,
그럼 뭐 하나 뭐 넣지도 못하고.
심지어 여기도 있어?
어머, 이거 뭐야? <laughs> 왜 이렇게 주머니가 왜 이렇게 많아?
음,
왜 팔에까지 있어?
뭐 있어.
팔은 왜 있어?
음, 랜드라오.
희한하네. 어떻게 발견했어?
음.
난 보이지도 않아.
그리고 단추 이 호 리벳으로 돼 있고 지퍼는 없네.
음,
리벳이 음, 부드럽긴 한데 힘주면 떨어질 것 같소?
음. 그럼 어떡해? 힘 안 줘?
음, 보통 오픈하고 입을 생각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을 것 같고.
언제 입는 거야, 이거는? 가을이야, 겨울이야, 언제야?
아무 때나.
아무 때나?
음, 납품 내키는 대로.
이게 좀 애매한데.
자, 리벳에 자퀴무스라고 음, 네이밍이 돼 있고, 자크뮈스 발음하기 상당히 어려운, 요즘 뜨는 디자이너인데 상당히 어리다고 들었어.
음. 음. 음, 성공했네.
음, 얘는 버리고, 작년 모델인데 여름 세일이 들어갔길래 이 자식들이 <laughs>
음. 뜯어서 보냈네. 작년에 입다 보냈구만. 자요.
쇼룸에서 입고 있었던 거를 판 거 같소, 싸게.
그렇네. 자꾸 싸게를 맨날 강조하네.
어, 어, 지금 구하려고 하면은 요거보다 한 네, 네 치수 정도 작은 사이즈밖에 없어. 다 품절이기 때문에.
음. 근데 이게, 아니, 색깔은 약간 누르틱틱해가지고, 때는 생각보다 안 탈 것 같은데. 음.
아, 안에 충전재?
음.
솜이요. <laughs> 그래서 사오.
뭐야, 뭐야?
환경을 생각하시오. 얼마나 많은 오리들이 죽어나갔겠소?
갑자기?
어, 내부에는 역시 같은 톤의 베이지 나일론 같소.
음, 음,
음, 어차피 뭐 근데 이 솜이 <laughs> 폭신폭신하고 생각외로.
음, 음,
그리고 택은 광, 광목천으로 돼 있고, 나는 뭐 선택의 사이즈의 선택의 자유가 없었기 때문에 <laughs> 가장 큰 사이즈를 샀어.
음, 음, 음.
반, 반장하고.
마침 잘 됐네. 음.
그리고 특이한 게 없네. 얘는 후드도 없어. 난 후드 달린 스타일이 좋은데 자켓이 나는 흰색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 있게 구매를 해봤어.
얘 자체가 특이하네.
또 한 가지 특이한 건 밑에 이제 요게 있어서
음. 진짜 패딩 딴 거 사오지 마라, 이제.
긴 패딩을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상당해서 기다리고 있어. 이게 스트링이 있어서 음, 어, 이게 상당히 오버핏이기 때문에 밑이 펑퍼짐할 수 있어.
음. 쪼일 일 없잖아. 음. 해, 입어봐.
상당히 겁나긴 하지만 음, 꼬매야 되겠네.
겁까지나? 오빠, 죽은 사람, 죽은 사람 옷 같아. <laughs> 예쁜 거야.
예쁜 것이요. <laughs>
<laughs> 정말 괜찮은 거야?
자, 자크를 열어서 속의 거를 낼름낼름 보여주겠어?
어떻게 입으면 예뻐지는 거야?
자크를 다 열어서 옷이라는 거를 <laughs> 표현을 해주면 돼요.
음.
모시옷 아니요.
아니, 시체가 일어나서 돌아다니는 거.
미라 아니요. 이게 흰색이었으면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었으나 염, 염소털이어서
비슷한데? 오빠 알 징그럽다. 자크 닫아. 그거 몸 벤 거 같아. 칼로 빈 거 같아.
눈 같지 않소?
어, <laughs> 빨리 닫아.
음, 자크는 되게 음, 지퍼는 굉장히 부드럽소.
음, 아니, 그래서 어떻게 입으면 이쁜 거냐고.
제대로 갖춰 입으면 이쁘겠지.
어떻게 할 건데?
우선은 내가 좋아하는 팔통이기 때문에 난 상당히 팔이 길 줄 알았는데 역시 내 팔 길이를 커버할 수가 없어.
기네.
가장 큰 건데.
고릴라야?
음. 내가 좋아하는 팔통과 좋아하는 품이요.
음. 음.
좀 당황스러운 건 좀 너무 크롭이라는 거.
아니, 그냥 그 자체가 좀 당황스럽네.
안에 후드를 입었고 바지 입고
음. 좀 달라지는 거야?
음, 신발 신고 더워서 지금 이제 <laughs> 벗어야 될 것 같소.
음. 음.
땀이 나려고 하고.
근데 약간 희한해. 추워 보이기도 해.
<laughs> 한겨울에는 좀 힘들 수 있어.
좀 지금 입어도 될 것 같은 느낌. 나는 그래서 자기가 침대 모시 이불 사는 줄 알았어.
밑에 스트링을 조여보겠어.
응.
지금은 옆에 좀 뜨지 않았어?
응.
약간 뜨고?
응. 많이.
많이 뜨고?
응. 누가 어부바해도 되겠어, 안으로.
사실 이불 입은 것 같은 느낌이야 지금.
응.
음.
밑에 스트링을 조이면 이렇게.
어, 아, 귀여워. 그 모양 자체는 귀엽네. 줄이는 게 낫다.
그리고 난 팔통이 너무 귀엽소.
<laughs> 그렇네. 네, 그때 되면 또 이쁘겠지 뭐, 옷이랑 입으면.
제일 큰 사이즈가 이 정도 크롭이면 도대체 작은 사이즈는?
아니, 내 생각에 폼만 그렇고 품만 그렇고 다 기장은 또 똑같을 것 같아.
실측 사이즈 공홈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제일 큰 사이즈와 제일 작은 사이즈의 차이가 한 삼, 사 센티미터 밖에는 차이가 안 나오.
음, 음. 어, 그러니까 그게 그거죠 뭐.
그냥 사이즈의 차이는 팔 길이와 품의 약간의 차이, 품도 삼, 사 센티미터 밖에 차이가 안 났어.
음, 음. 그건 뭐야?
사이즈마다 일 센티미터씩 차이가 나는 것 같았어.
음, 별 차이가 없네.
결국은 있는 거 아무거나 사면 될 것 같어.
그러네.
웬만한 한국인은 다 맞을 사이즈. 음, 처음에 보고 당황하지 않기.
그래요.
<laughs>
<laughs> 지금 미리 당황했으니까.
색상은 참 예쁘.
예쁘다고. 그래.
음, 미라 아니요.
응?
모시삼배 아니요.
응. 잘 넣어놓으시고 비닐 씌워가지고, 아우 따가워. 비닐 씌워가지고 넣어놔. 이 옆에 오지 말라는 표시네 이거는. 싫은 사람이랑 옆에 걸을 때 이거 입으면 되겠다. 아프다 아파. 떼수건 같아.